제조기업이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딥러닝 머신비전 원격 검사 플랫폼
Luminyze.
제조 현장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AI 자동화 환경. 딥러닝을 통해 제조 현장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AI 자동화 환경으로 생산 환경을 개선합니다. 양불 판정을 넘어 불량 유형의 분류까지 모든 검사 공정을 통합한 대시보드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실시간 관리를, 제조기업들의 인력과 시간 등 자원 투입의 최소화, 모든 서비스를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조기업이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딥러닝 머신비전 원격 검사 플랫폼
Luminyze.